푸른 바다와 삶이 만나 일렁이는 항구. 이곳엔 바다에서 하루를 열고 바다에서 하루를 닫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기는 삶의 애환이 있어. 힘들었던 사람들이 모여들었다가 이젠 다 여기 지금 다 자리 잡았어요.
바다 자체가 우리들 생활이에요. 뭐 바다를 떠나서 다른 일을 해볼까 이런 생각은 아직은 안 해봤고.
고향 가까운 데를 간다고 온 게 여기까지 왔는데 제2 고향이나 마찬가지지.
바다가 삶이요 고향인 사람들이 모여 사는 항구 속초 동명항으로 떠나봅니다. 강원도 북쪽에 위치한 속초 동명항. 하루에도 몇 번씩 표정을 바꾸는 겨울바다지만 오늘따라 파도가 심상치 않습니다. 고깃배들은 발이 꽁꽁 묶여 옴짝달싹 못하는 상황에도 동명항 상인들은 쉴 틈이 없는데요. 바로 명태의 바통을 이어받은 겨울 손님 까나리 덕분이지요.
맹태가 지금 만난 지 한 34년 됐어요. 양미리 나고 도루묵 나면 이제 겨울이 온다는 걸 생각을 하죠.
그날그날 바다에서 나온 녀석을 보고 계절의 변화를 느낀다는 항구 사람들. 요즘엔 이 까나리가 동명항의 겨울을 먹여 살리는 고마운 존재가 됐습니다.
여기 지금 양미리 철이라서 제철이라. 처음 날 때는 그래 뭐 기름이 많지 않아 갖고 조금 뻐득뻐득한데 지금은 기름이 많아서 맛있어.
40 넘어 시작해 생선 장사 20년. 하루 종일 생선 손질하다 보면 손에 물 마를 날이 없다는 김영숙 씨. 비린내 풀풀 나는 생선 난전에서 번 돈으로 자식들 뒷바라지 해왔지요.
생물은 생물대로 나가고 요건 좀 건양미리 그런 걸 보고 건양미리라 하죠. 그래갖고 팔라고 앉아 이렇게 엮어놔. 아니
겨울이면 까나리 엮는 일이 한 가지 더 늘어나는데요. 그래도 이젠 듬직한 조수가 있어 고된 일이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예, 내가 이제 나이가 있어서 힘들어갖고 딸 보고 이제 같이 하자 그래가 지금 하는 거예요.
그 전에 직장 생활을 하다가 이제 작년부터 엄마가 너무 힘들어 하셔가지고는 남이 하는 것보다는 딸인 저가 와서 돕는 게 좋겠다 생각해서 작년부터 들어와서 돕기 시작했어요.
철마다 종류를 달리하며 찾아오는 바다 손님 덕분에 한겨울에도 노는 사람이 없다는 동명항 사람들. 사시사철 넉넉한 바다가 고마운 돈벌이가 되어주는 거지요.
여기는 오징어를 파는 위주로 벌어진 자판이에요. 아빠들이 오징어를 잡아오면 저희들이 그 오징어를 잡아서 경매를 해서 임시로 차려진 가판대가 이렇게 9월, 10월달, 11월달은 양미리 도루묵이라니까 속초에서 나오는 제철 생선을 나오니까 그것도 저희가 팔아줘야 되거든요, 수협에서. 그러니까 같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는 제철 생선이 안 나오면 장사 안 해요. 딱 나오는 생선만.
겨울이 되면 외지인들의 발길이 이어지는 동명항. 특히 어떤 양념도 필요 없이 까나리에 소금만 솔솔 뿌려 노릇노릇 구워낸 이 음식이 사람들의 발길을 붙잡고 있습니다.
너는 이거 먹으려고 서울서 여기까지 왔잖아.
그렇죠. 오늘 지금 비 오는데도 이거 먹으러 여기 왔습니다.
서울서 여기까지 와가지고.
양미리가 이게 몸에도 좋고 그다음에 이 피부에 좋아요. 아주 이게 윤기가 쫙 흐르는 게.
바다가 인생인 이들의 또 다른 터전. 없는 것 없이 다양한 수산물로 가득한 속초 제1의 어시장에도 펄떡거리는 삶의 활기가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건어물, 방건조, 그다음 새우강정, 그러니까 바다에서 나는 생선 같은 거.
지금은 도루묵하고 양미리가 또 제철이잖아.
경상도, 충청도, 전라도, 나고 자란 고향은 달라도 바다와의 깊은 인연으로 어시장에 모여든 사람들.
요거는 내가 그냥 서비스로 맛보라고 주는 거야.
시장에서도 대게 아저씨로 통하는 김인권 씨는 전남 여수가 고향인데요. 군대 생활 중 속초 아가씨인 아내를 만나 고향과 정반대인 속초에 정착하게 됐답니다.
팔도민이 다 모여 사는 데인데 여기가 참 정감이 가는 도시예요. 내 고향 여수도 참 좋지만은 이제 고향이 객지고 여기가 고향이 돼버렸어요.
집신 짝 찾아 멀리 전라도에서 강원도까지 장가온 김인권 씨. 이젠 나고 자란 고향보다 속초가 더 정겹다고 하네요.
군대 생활하다가 또 집사람하고 연애하다가 보니까 어떻게 속초에 정착하게 됐어요. 벌써 그 세월이 45년 세월 됐네.
지금이야 먹고 살만해졌지만 고기잡이에 방앗간에 도매업, 거기에 의류사업까지 안 해본 일 없다는 김인권, 신명순 부부.
좀 가물은데 철은 좀 어때요?
그래도 서로가 곁에 있었기에 그 길고 추웠던 시절을 이겨낼 수 있었던 거겠지요.
저기 뭐야, 한탄강에서 무릎 빼가지고 대단하던데. 코로나 당시 와서 이제 집사람하고 시작한 게 장사를 시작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는 업종이 뭐 수없이 많이 변경을 했지 뭐.
저희는 이제 의류 사업 하다가 우리 아저씨가 홍게배를 우연히 하게 돼갖고 홍게배 하다가 한 5억 까먹고 <laughs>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지하에 들어와서 이제 없으니까 지하에 들어와갖고 이제 진짜 어렵게 장사를 하기 시작했죠. 뭐.
그러고 보면 인권 씨에게 아내는 참 고마운 존재입니다. 무슨 일이든 자신만 믿고 덥석 함께 해줬으니 말이지요.
그러니까 요렇게 빼세요. 빼갖고 여기 이렇게 요렇게 먼저 드시고. 저는 이런 거 생전 만져보지도 않고 문어도 잡을 줄 몰랐어요. 생선도 못 잡고. 근데 먹고 살라니까 어떻게 해야지.
고단했던 세월을 온몸으로 버텨온 그 억척스러움이 아내를 해산물 전문가로 만들었고, 고생하는 부모님을 돕기 위해 시작한 일이 아들에겐 직업이 됐습니다.
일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렇게까지 일을 못 하겠고 그냥 이제 집안일이다 싶으니까 조금 힘들고 좀 짜증날 때도 있어도 그냥 그냥 이렇게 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내 물건이니까 조금 더 소중하게 가는 거고요.
속초의 풍요로운 바다와 벗하며 시장에 터를 잡은 지도 16년째. 김인권 씨 가족에게 이곳은 행복을 선물한 고마운 곳입니다.
중앙시장이야말로 역사죠, 내 인생에. 나이 들어서 이곳에서 정착하면서 지금 최고의 행복기에 젖어 있다고 보면 돼요. 이 중앙시장 때문에.
속초 동명항과 서로 마주하고 있는 아바이 마을. 마을 주민 열의 일곱은 한국전쟁 당시 남쪽으로 피난 왔던 실향민들인데요. 함경도가 고향인 김송순 씨 역시 고향과 가까운 속초에 터를 일궜습니다.
이래가지고 하수야, 나는 모두 나올 때 나왔는데 20살에 나왔어요.
빈몸으로 내려와 한평생 젓갈을 만들며 살아온 김송순 씨. 이젠 며느리가 대를 잇고 있지요.
이런 거 처음 보죠?
예.
그죠? 그쪽 지방에는 없고 이게 원래 이북식이거든요. 오리지널 이북식이라.
음. 우리 어머님이 이제 내려오셨다가 여기서 이제 만들기 시작한 거 보네요.
내려오셨다가 집에서 먹기 시작하다가 이제 맛있다고 이제 조금씩 사람들이 주문을 해서 이제 장사하게 된 거예요.
타향에 내려와 돈 되는 건 뭐든 해야 했던 김송순 씨. 그 사이 꽃다운 청춘은 다 가버렸습니다.
생선 장사를 해서 벌어서 그래가지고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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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담가가지고 나가 팔고 또 담가가지고 팔고 그래가지고 조금 조금 이익이 나가 하는 거 가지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벌어서 이렇게 했죠.
어느새 아흔을 내다보는 나이. 이제 그만 은퇴하고 싶지만 아직도 할머니는 며느리에게 알려줄 것도 가르칠 것도 많은가 봅니다.
그 뭐 그만 보. 너무 싱거봐도 맛이 없어.
근데 거의 다 배우긴 했는데 아직까지는 저희한테 안 줘요. <laughs> 엄마가 살아계실 때까지는 엄마가 만지게 하려고요. 이런 건 꼴뚜기야, 꼴.
요즘엔 며느리에 이어 애교 많은 손녀까지 할머니의 젓갈 일을 거들고 있는데요.
아까 못 샀던 거 엄마. 명태회 802개. 명태회 2개하고 꼴뚜기 있다.
명태 1kg, 꼴뚜기 1kg, 명태 800.
지난 시절 온 가족을 먹여 살린 그리운 고향 음식은 이젠 가업이 됐지요.
좀 이어가고 싶기는 하죠. 아무래도 이거 하시는 분들도 많이 없고 전통적인 거니까 의미도 있고.
모든 작업이 마무리되고 나서야 계속 들여다볼 여유가 생긴 가족들. 고생한 가족을 위해 고부가 함께 솜씨발이에 나섭니다.
우와. 그러면 이때도 똑같다. 근데 이거 봐.
아니 그거 그게 금자지 시집 갈 때.
어디 봐.
이거 봐.
그때 손녀가 발견한 낡은 사진에 옛 추억을 되새겨 보는데요.
어머, 우리 할머니 되게 젊어. 우리 할머니하고 서울 할머니 진짜 젊어. 이거 어디야, 할머니?
미국 가서 15일 만에 와. 그게 저기 장강이야.
이게 장가계야? 아, 이런 거 타는 거야?
<laughs> 그거 타고 올라와.
고향에 대한 그리움은 그대로인데 세월은 속절없이 흘러만 갔지요.
여 우리 큰아들이, 여 둘째 아들이 방에 그때 아이나 여 큰딸이고. 아, 보고 싶은 말이야 말을 그 물제도 좋은 말이지. 말이야 하기 싶은 가기 싶은 말이야 말할 수도 없지만도 이제 가 어떻게 가오, 어떻게 와요. 그러니까 못 가는 거지.
고향과 가까운 속초에 있으면 금방이라도 고향에 갈 줄 알았던 김송순 씨. 한 많은 세월이지만 지금은 내 가족 다 모여 살 부비며 사니 더 이상 바랄 게 없습니다.
젓갈 잘 되길 바라고 이제 어머니 오래오래 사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우리 자식들도 또 잘 됐으면 좋겠고 그거죠 뭐.
속초에서 10분 거리인 고성 아야진항. 고향을 떠난 실향민들이 이 낯선 땅에서 기댈 곳은 바다뿐이었는데요. 함경도 흥남이 고향인 아버지 덕에 전용현 씨도 평생 이 바다를 떠나지 못했지요.
거제도 피란 나와서 거제도 태어났고 거제도에서 부산 나와서 부산서 5살 때 속초로 이제 고향 가까운 데를 간다고 아버님이 올라오신 거지 이제. 근데 고향 가까운 데 간다고 올라왔는데 그냥 고향도 못 가고 그냥 돌아가셨어.
오랜 세월 목선 장인으로 살아온 아버지의 뒤를 이어 아들도 40년 경력의 배 목수가 됐는데요. 하지만 목선이 사라지면서 그는 배를 수리하는 일로 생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작업에 따라 그 배 구조가 좀 달라요. 서해 쪽에는 이제 좀 이 뻘이 있으니까 간만에 차이가 많으니까 좀 배 폭이 좀 넓고 펀펀한 편이고, 남해에도 좀 그래 남해는 또 통발배가 있으니까 좀 이 높이가 좀 많이 높은 편이고, 동해안은 또 파도가 세기 때문에 뭐 적당하게 그냥 뭐 높지도 않고.
배에 관한 지식과 경험은 아버지로부터 이어져 왔는데요. 아버지에게서 물려받은 유산을 외면할 수 없어 목선이 사라진 지금도 항구를 떠나지 못하는 거겠지요.
이 어선들이 중형화되가 한 20톤, 25톤 그렇게 좀 키워가다가 또 대형화 철선 강선으로 돌아섰다가 지금은 이제 선원들 구하기 힘들고 하니까 이 소형 이제 문어 자유배로 이제 소형 선박으로 또 다시 이제 바뀌어진 거지.
세월은 많이 흘렀지만 그에겐 놓을 수 없는 꿈이 있습니다.
언제 한번 목선배를 한번 만들고 싶은데 그 꿈은 <laughs> 버리질 못하는데 내가 그만두기 전에 뭐 한 50톤 클래스를 갖다 이제 축소해가지고 하나 내가 꼭 한번 만들 거예요.
부지런하고 강인한 바닷사람들이 일궈낸 치열한 삶의 터전이자 서민들의 삶의 애환이 깃들어 있는 속초 동명항. 때론 아픈 세월을 버티게 해준 버팀목이 되어주고 때론 내일을 살아갈 든든한 힘이 되어준 바다 사람들의 고향. 이들의 삶이 녹아있어 혹독한 겨울에도 매서운 추위에도 동명항은 잠들 줄 모릅니다.